감동과 행복이 가득한 저의 여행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자, 저와 함께 날아온 이곳은 신들의 휴양지라고 하는 인도네시아 발리입니다. 저에게 발리는 잊을 수 없는 첫 여행지인데요. 저를 이곳 발리에 데려다준 이 암웨이 사업의 시작은 선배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참여했던 세미나였습니다. 그 세미나에서 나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친구였다는 걸 알게 됩니다. 그리고 솔로 남성 사업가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. 그리고 소개와 소개로 만난 파트너와 비즈니스 상담을 하고 인생 상담을 하고 연애 상담까지 하다가 이천십사 년 저희는 부부가 됩니다. 결혼 당시 저희는 신혼여행을 가지 않습니다. 다음에 발리 리더십 여행을 신혼여행으로 도전하게 됩니다. 그렇게 가게 된 제 인생 첫 해외여행이자 행복했던 발리. 비록 가족여행에서 부모님을 모시고 간 효도여행이 되었지만 암웨이 여행이 주는 그 즐거움과 행복감은 얼마나 대단한지 저는 깨닫게 됩니다. 그리고 저희의 신혼여행 발리에서의 마지막 날 밤, 모든 새신랑들이 하는 약속을 저도 하게 됩니다. 매년 이 여행을 선물하겠다고. 그때부터 저의 암웨이는 꿈꾸는 인생, 미래 준비에서 일 년의 명확한 목표, 한 달 한 달 여행 점수에 대한 도전으로 바뀌게 됩니다. 그리고 장기적인 플랜은 나를 올바른 방향으로 안내하지만 단기적인 목표는 나를 전력 질주하게 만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. 여러분, 어떻게 됐을까요? 그 후로 저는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리더십 여행을 통해서 매년 신혼여행을 다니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저에게 암웨이 여행은 신혼여행의 그 달콤한 약속을 평생 지켜낼 수 있는 최고의 사랑여행입니다. <laughs> 자, 장소를 옮겨볼까요? 하얀 눈이 너무나도 아름답게 쌓여있는 이곳은 일본의 겨울왕국 삿포로입니다. 아이들과 함께한 첫 여행지였기에 삿포로 여행은 제 인생 가장 즐거웠던 여행이었습니다. 미안한 아빠가 되고 싶지 않았어요. 마음만큼 주지 못하는 아빠가 되고 싶지 않아서 결혼도 망설였던 제가 뽀송뽀송 삿포로의 그 눈밭에서 아빠의 마음, 엄마의 사랑을 온몸으로 전할 수 있었던 너무나도 행복했던 가족여행. 삿포로의 설경은 눈부셨습니다. 가는 곳마다 들리는 그 음악 소리는 제 마음을 매 순간 설레게 했습니다. 하지만 저에게 여행 내내 보였던 그 아이들의 행복한 미소가 그 어떤 경치보다 아름다웠고요. 온종일 깔깔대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그 어떤 음악보다 저를 즐겁게 해주었습니다. 아빠, 아빠가 우리 아빠여서 너무 좋아요. 아이들의 그 속삭임에 나도 괜찮은 아빠가 될 수 있겠다 자신감도 생겼습니다. 이제 저희 두 딸은 매년 새로운 여행을 꿈꾸는 아이들이 되었습니다. 좁은 도시를 벗어나 넓은 세상을 볼 수 있게, 엄마 아빠도 아이들도 멋진 미래를 마음껏 꿈꿀 수 있게, 여러분, 저에게 암웨이 여행은 최고의 동심 여행입니다. 자, 다음은 얼마 전 다녀온 휴양의 천국 푸꾸옥입니다. 푸꾸옥 여행이 저에게 특별한 건 삼 대가 함께한 여행이기 때문입니다. 이천십오 년 발리 여행의 추억이 얼마나 좋으셨던지 어느 날 저희 아버지가 제게 말씀하십니다. 아들, 나 다시 한 번 더 암웨이 여행 가고 싶어. 저에게는 어린 두 딸이 있었기에 발리 이후로 부모님을 모시고 가족여행을 가지 못했습니다. 아버지의 꿈 이루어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프로포즈했습니다. 아버지, 암웨이 사업을 통해 한번 도전해봅시다. 그때 저희 아버지 연세 칠십팔 세.
와.
이 나이에 내가 뭘 할 수 있을까? 라는 그 두려움보다 다시 한 번 더 경험해보고 싶다는 그 여행에 대한 갈망이 컸기에 인생의 황혼기 아버지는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됩니다. 사실 저희 아버지는 아들의 사업을 엄격하게 반대했습니다. 어느 정도였냐면요, 그때까지 제가 암웨이 사업을 하는 걸 저희 친척들이 아무도 몰랐습니다. 하지만 아버지에게 꿈이 생기고 목표가 정해지고 그동안 봉인되었던 단 한 번도 열리지 않았던 아버지 칠십팔 년 인생의 명당이 열렸습니다. 판도라의 상자죠. 아버지와 함께 매일 약속을 잡고 매일 만나고 매일 설명했습니다. 그렇게 사 년의 시간이 흐르고 작년 저희 아버지는 팔십이 세에 뉴 파운더스 플래티넘과 후쿠오카 리더십 여행을 성취하셨습니다. 암웨이 사업은 개인이 아닌 팀의 도전이며 그 성취는 능력이 아닌 시스템의 힘으로 해낸다는 걸 알고 있기에 아버지, 아버지 하실 수 있는 것만 하시면 됩니다. 나머지는 아들, 며느리, 그리고 팀이 채워내겠습니다. 라고 말씀드렸던 그 프로포즈가 현실이 되었다는 사실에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. 여행을 즐기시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며 저는 아빠이기 이전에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아들이었습니다. 아버지와 함께 살아왔던 지난 사십 년의 세월보다 함께 도전했던 사 년의 시간 동안 더 많은 대화가 있었고요. 더 많은 추억이 쌓인 것 같습니다. 인생의 황혼기 팔십 대 노부부가 스스로 도전하고 이루어서 함께 가는 청춘 여행. 여러분, 저에게 암웨이 여행은 우리들 부모님 가슴을 설레임으로 가득 채워놓을 수 있는 인생의 낭만 여행입니다. 암웨이 사업을 하면서 저에겐 수많은 꿈 친구들과 또 다른 가족들이 생겼습니다. 암웨이 여행이 주는 그 행복이 얼마나 큰지 알기에 저는 파트너 리더님들과 상담할 때마다 여행 목표를 이야기합니다. 언제 갈 것이며 누구와 함께 할 것이며 그리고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. 제가 그랬던 것처럼 매달 매달 계획하고 점검하고 수정합니다. 물론 마음처럼 사업이 안 될 때도 있습니다. 저는 그럴 때마다 가족들을 떠올리라고 말씀드립니다. 발가락 삼십 개. 제가 하루 일정을 마치고 늦은 밤 귀가하면 안방에서 잠자고 있는 아내와 두 딸, 세 여인의 발가락들입니다. 저는 그 발들을 보면서 다짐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내가 내디딘 이 걸음걸음들이 사랑하는 가족들의 멋진 여행지에서의 그 발자국이 될 거라고 말이죠.
그렇게 해서 저는 이번 푸꾸옥 여행을 다섯 조의 파트너와 함께했습니다. 어느덧 파트너 가족들과 함께하는 그 여행지에서의 보람은 저에게 앞으로 반드시 지켜나가야 할 약속이자 사명이 되었습니다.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, 저에겐 원칙이 있습니다. 소비자는 만족해야 하고 파트너는 설레야 한다. 소비자는 만족해야 하고 파트너는 설레어야 한다. 이 원칙만 지켜낼 수 있다면 우리는 모두 아미 보상의 주인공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 우리의 여행, 그리고 여러분의 여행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올해 저는 만인의 버킷리스트 지중해 크루즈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사실 지난해 New Founder 세미나를 성취함으로 해서 초대장은 받았습니다. 하지만 올 회계연도를 시작하면서 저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뉴 다이아몬드의 자격으로 승선하겠다고 결정했습니다. 인생이 여행이고 여행은 모험이자 탐험이다. 모험은 곧 도전이기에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을 대신해 우리 모두의 도전을 제가 외쳐보겠습니다. 아름다운 동행 함께해서 감사. 아름다운 동행 함께해서 감사. 아름다운 동행 함께해서 감사. 세상아, 우리가 간다! 고 다이아몬드!